좀 이따 골드버튼 받으러 가요. 근데 골드버튼 직접 가지고 가서 직접 받아서 직접 가지고 올 거예요. 지금 DDP 동대문 플라자 유튜브 팬페스트 2016 골드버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약 300m 앞 80km 구간입니다.
따로 행사는 안 해요. 그만 찍어. 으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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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점점 길어지는데 무슨 잡은 겁니까 이게?
잡았다, 잡았다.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직원 팔 낚시. 일하세요.
잡았다.
이제 일하세요.
아, 실 풀리고 있어.
이제 일하세요. 이제 일하세요. 이제 일하세요. 이제.
아!
또로도로도.
아, 이럴 수가. 가방 낚시하려고 했는데.
띵.
연구소에 2개 더 있어. 우와, 대박. 우와, 패션짱이에요.
짱이죠?
와, 안녕하세요.
오늘 구경 오셨어요?
네, 오늘 그거 상 받으러 왔어요.
어.
정말.
아, 진짜 축하드려요. 너무 축하드려요, 정말.
무대 공연해요, 오늘.
네, 오늘 공연합니다.
이렇게.
윤짜미 respect!
우와, <laughs>
윤짜미 respect!
잠시만요.
네.
잠깐만요.
자, 도망가! 이게 무대 뒤에 오는 팔찌래요. 우와. 여러분, 이거 다 크리에이터 연락처예요. 다 알아, 근데 사실. 이미. 첫 무대 아니세요?
MC.
아, MC세요?
네. 뒤풀이에서 매치가 있어. 아, 시상은 한 8시쯤에 하나요? 몇 시쯤에 하는 거?
아, you remember me? 우와, thank you.
How are you?
I good.
Are we in the movie?
Wow.
<laughs> 안녕하세요. This is Caitlin, creator marketing YouTube.
Yeah, hi. Yeah.
Yeah. She's visiting from California. Yeah, good to see you.
Ah.
This is Hopop.
Yeah, I hope I'm Korean YouTuber. Yeah, yes, thank you.
Yeah, good.
Just watch the movie just show. Yes, yes.
Okay. Yeah.
Today I'm not an artist.
Yes.
I'm just guest.
You're watching.
Yeah. 아, 여기구나. 우와. 우와.
좋아요, 회의하고 연습하고 여러분이 어떤 모습을 상상하시던 간에 저희 최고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니, 저는 또 캐리 형이 이제 악수 한번 나눠서 우리 딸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팬페스트에 출연하게 되었는데요. 너무나 여러분들의 큰 후원 감사하고요.
어두워. 어두워졌어 갑자기. 녹화 중!
인사 한 번만 해줘요.
조금 더 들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씬님입니다. 허팝이 채널에 제가 등장하는 건가요? 너무 기쁘다. 네, 오늘 유튜브 팬페스트에서 허팝님이 100만 구독자 버튼 받으신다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무대에 올라가실 건데 너무 기쁘네요. 축하드립니다. 100만 명. 허팝 파워! 허팝 파워!
하나, 둘.
허팝이 작년 유튜브 팬페스트 때 꼭 내년에는 저 무대에 서겠다 다짐을 했었는데 이제 유튜브 팬페스트 메인 무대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허팝은 메인 무대 아티스트가 아니라서 무대에 서지는 못하고요. 관객 입장에서 재미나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년에는 꼭 메인 무대 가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는 설 기회가 생겼었어요. 근데 좀 더 완벽하고 좀 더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무대를 하려고 준비하다 보니까 시간상의 문제 때문에 결국 무대에 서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무대가 이제 다 끝나서 정리하는데요. 내년에는 꼭 허팝이 정말 지금부터 내일부터 당장 준비를 해서 1년 동안 준비해서 정말 멋진 공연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년 유튜브 팬페스트 기대해 주세요. 첫 번째이자 마지막 라인업 허팝입니다. 벌써 확정되었어요. 여러분들 내년 유튜브 팬페스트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허팝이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상상 그 이상의 공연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허팝 감사합니다.